오늘은 추석 명절 기간입니다. 우리 다 추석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이랑 함께 추석 인사를 합시다. 같이 옆에 계신 분들 바라보시면서 기쁜 추석 되십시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기쁜 추석 되십시오. 네, 추석은 예로부터 우리나라 최고 최대의 명절이었죠. 이 추석의 단어 자체를 좀 살펴보면 추석, 가을 저녁, 가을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을밤이란 건데 이걸 조금 더 의역해서 보자면 가을 중에서 가장 밝은 또 좋은 밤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가을 기간 중에 가장 가운데가 음력으로 팔월인데요. 이 팔월에서도 중간 십오 일 보름달이 뜨는 가장 아름다운 밤, 가장 아름다운 추석밤. 여러분, 지난 밤을 가장 아름답게 잘 보내셨습니까? 어, 지난밤에 뜬 보름달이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백 년 동안 가장 동그란 달이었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그렇게 아름다운 밤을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추석 밤이 가장 좋은 밤일 수 있었던 이유는요, 달이 밝기 때문만은 아니었고 그 당시가 추수 때였기 때문입니다. 곡식을 거둔다는 것은 농사를 짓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기쁜 날이기도 합니다. 저도 전문적으로는 아니지만 꽤 농사를 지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첫 사역한 교회가 밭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밭 넓이가 한 이천 평쯤 됐었습니다. 이천 평에 고추도 심고 배추도 심고, 여러분 이천 평이 꽤 넓습니다. 저희 이 본당 넓이보다 몇 배는 되겠죠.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작물을 심으면서 그렇게 한 삼 년을 보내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농사일이 손에 익었었습니다. 여러분, 이 작물을 키운다는 게 보통 신경 쓰이는 일이 아닙니다. 이 작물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 벼나 고추나 배추 뭐 이런 저희가 먹을 수 있는 식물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작물이 아닌 것들, 흔히 말하는 잡초는 그냥 두어도 굉장히 잘 자랍니다. 그런데 작물은 다 키워도 실수로 툭 치기만 하면 그냥 넘어져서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이 작물을 키우는 게 여간 신경 쓰이는 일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물을 줘야 되고요. 그냥 오는 비에만 의존해서는 작물을 키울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비, 물을 줘야 되고 거름도 줘야 되고 또 비만 왔다고 하면은 농약을 쳐야 됩니다. 이 농사를 짓는데 가장 어려운 것이 이 병균인데, 이 병균이 다 땅에 있거든요. 비가 내리면 빗물이 튀면서 그 병균이 잎사귀에 붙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고 나면 거의 무조건 농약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처럼 굉장한 돌봄이 필요한 것이 이 농사일, 또 농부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농부가 작물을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를 돌보는 마음으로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등장하는데요. 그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만나시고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이 등장하고요. 또 아브라함이 백 세에 낳은 아들 이삭이 등장합니다. 세상에 어떤 아들이 부모에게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정말 소중한 아이였습니다. 이삭은요, 아브라함과 아내였던 또 사라의 사이에 출생한 외아들이기도 했고요. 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아이기도 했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이 원래 가나안 땅에 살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원래 고향이었던 갈대아 우르란 지역, 지금 여러분 보시는데 가장 오른쪽 밑에 있는 지역이 갈대아 우르 지역인데요. 여기에서 아브라함의 아버지였던 데라가 이 가족들을 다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직선으로 가로지르기는 산맥도 막혀있고 광야였기 때문에 위로 돌아가다가 하란이라는 곳에 멈추게 됩니다. 저 위에 삼각형의 꼭지점, 윗지점에 있는 곳이 하란인데요. 그런데 하란에 도착해서는 아, 여기가 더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거주하면서 머물렀고요. 아브라함은 자연스럽게 하란에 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란은 앗수르 제국의 수도가 되는 정도로 굉장히 번성한 도시였고, 아마도 이 데라는 이 하란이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해서 그곳에 머물러 있었죠. 이곳에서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까지 살게 됩니다. 여러분, 칠십오 세가 적은 나이가 아닙니다. 그런데 칠십오 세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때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굉장히 유명한 성경 구절인데요. 우리 다 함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면서 약속해 주신 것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내 자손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그리고 나서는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 네가 복이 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아브라함은요, 이 약속을 믿고 자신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새로운 땅, 가나안 땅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결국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 복을 받고요, 부유하게 되죠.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자녀가 태어나지 않는 겁니다. 물론 현대 사람 입장으로서는 아니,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부유하게 됐으면 됐지, 좀 잘 살면 됐지, 그 자녀 없는 게 뭐 그렇게 큰일이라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당시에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큰일이었습니다. 사실 만약에 아브라함 보고 자녀가 태어나는 것과 부유하게 되는 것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 당연히 자녀가 태어나는 것을 선택했을 정도로 큰 일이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룻기 설교하면서 잠깐 이야기했지만 이 당시 사람들은요, 자신을 독립적인 개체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가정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으로 생각을 했고요. 또 우리처럼 영생의 믿음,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갈 것이다 라는 믿음이 아직 없을 때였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이름이 후대에 전해지고 이어짐으로써 내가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손이 그만큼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백 세가 가까울 때까지 자녀가 안 태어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약속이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얼마나 낙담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결국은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몇 세 때 아이를 낳았습니까? 다 아시다시피 백 세 때, 백 세 때 아들을 얻었고요. 그 아들 이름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아브라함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아주 소중한 아들이었죠. 이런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위에 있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번제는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제물의 모든 것을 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 세 때 얻은 아들 이삭, 가장 소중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아들을 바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이 말씀은 굉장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이었을 겁니다. 물론 성경에 그런 구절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유추해 보건대 아브라함에게 이거는 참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겁니다. 물론 지금 현대의 우리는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자세히 알게 됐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됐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신공양 같은 걸 시킬 리가 없다는 걸 우리가 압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이때 말고 인신공양을 말씀하신 적도 없고요. 실제로 받으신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잘 알지 못했던 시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오히려 이게 익숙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살았던 하란에는 이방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방신에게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 즉 큰아이를 바치는 것은 오히려 어쩌면 흔했던 제사 방법 중에 하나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 아들을 바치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아들을 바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무거운 마음을 안고요, 이삭 그리고 종 두 명이랑 함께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산으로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사 드릴 장소에 가까워지니까 아브라함은 두 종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때까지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때 말을 살펴보면요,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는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복수죠. 이때 아마도 아브라함은 혹시나 하나님이 내 아들을 살려줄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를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 백 세 때 주신 아들인데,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아들인데 정말 데려가실까라는 기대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작은 기대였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 말을 바꾸신 적이 한 번도 없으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은 기대 그리고 엄청난 두려움을 안고 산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삭에게는 번제할 때 사용할 나무를 지우고요, 자신은 손에 불이랑 칼을 들고 이제 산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버지, 번제에 쓸 불이랑 나무는 있는데, 아니 가장 중요한 제물을 어디 있습니까? 어린 양 어디 있어요? 그러자 아브라함은 본문에 나타나지 않았지만 뜨끔했을 거예요. 침묵했을 겁니다. 아니, 어떤 아버지가 네가 바로 그 제물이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들 앞에 두고 너가 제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준비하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 말은요, 둘러댄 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말 가운데서도 어쩌면 아브라함의 기대감이 조금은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제사 장소에 도착해서 제단을 쌓고 아이를 결박하고 칼을 손에 잡을 때까지 다른 일은 없었어요. 아브라함 무거운 마음, 안타까운 마음, 슬픈 마음, 여러 가지 마음으로 아이를 향해서 칼을 내려치려 할 때 그제서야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말라고 합니다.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으로 자신의 아들을 죽이지 않게 된 아브라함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겠죠. 그리고 눈을 드니까 자신의 뒤에 있는 한 숫양이 있었습니다. 뿔이 머리에 걸, 뿔이 나뭇가지에 걸려서 못 움직이는 숫양이 있었죠. 아까 이삭이 아버지 번제할 어린 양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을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정말 준비하셨어요. 그 어린 양을 준비하셨고요. 그때 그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린 아브라함은 그 자리를 여호와 이레, 미리 제물을 준비해 두신 하나님, 그래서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고요. 여호와 이레, 이 단어가 하나님의 명칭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는요, 본문에서 나온 것 같이 이 의미가 준비하시는 하나님, 미리 예비하시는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이레란 단어가 준비하다라는 뜻이어서 이 단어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대신해서 번제할 어린 양을 준비해 주신 것 같이 우리 앞날도 준비해 주실 것이다 란 이 믿음의 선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이야기에서는, 적어도 오늘 본문 이야기에서는요, 우리는 미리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보다는 우리를 시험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우선순위가 도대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지 이삭이 중요한지 그것을 시험하셨습니다. 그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을 아브라함에게 요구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하나님께서는 그렇다면 시험하시는 하나님이니까 아브라함이 잘 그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는지, 이삭을 잘 데리고 가는지 바라보시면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시면서 그런 심판관의 하나님의 모습이셨을까요? 아니면 그렇지 않을까요? 사실 오늘 본문을 좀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모습이 좀 다른 모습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에피소드의 결과로요, 하나님께는 여호와 이레란 명칭이 주어졌죠. 그 명칭을 붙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힘든 일을 겪었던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란 명칭을 붙여주셨어요. 근데 여호와 이레란 이 명칭의 뜻은요, 준비하는 하나님이란 뜻도 되지만 이것을 실제로 이 단어의 뜻에 맞게 의역하면 돌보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준비하신 하나님의 정말 정작 원뜻은 돌보시는 하나님이란 뜻이죠. 왜냐하면 이 이레란 뜻의 원래 어근이 보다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레를 실제로는 돌보다라는 단어로 더 많이 쓰였어요. 아브라함이 이 사건을 겪은 다음에 하나님께 명칭을 붙여주셨는데 뭐라고 붙여주셨습니까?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이라고 붙여준 것입니다. 그것은요, 아브라함이 이 사건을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이 그저 잘하나 못하나 심판관의 눈으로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 옆에서 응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다른 곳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눈물을 흘리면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선지자의 역할을 했었던 예레미야란 사람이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별명이 눈물의 선지자인데요. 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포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그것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여러분, 이 앞을 자세히 좀 보셔야 되는 게 있는데 예레미야는 분명히 재앙을 선포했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은 망할 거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뜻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고 싶어 하신다, 평안을 주고 싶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벌하시는 하나님일 수 있지만 그 하나님의 진짜 속마음은 우리가 평안했으면 좋겠는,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죽음을 향해서 빨리 달려가는, 영원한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은 내게로 돌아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결국 돌아오지 않았고요. 이스라엘 멸망했습니다. 이스라엘 멸망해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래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선지자를 보내서 돌아와라, 다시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받아주겠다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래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포로에 잡혀있는 사람들을 결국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했고요. 가나안 땅에서 다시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건축하게도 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자꾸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죽음의 길로 스스로 달려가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결국은 하나님은 마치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준 것처럼 우리에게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을 해결하시기 위해서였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 사건 중에서 하나님은 어떤 심정으로 아브라함을 바라보셨을까요? 어떤 눈빛으로 아브라함을 바라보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을 제대로 따르는 사람 한 명도 없는 이 어두운 땅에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삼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의 우선순위를 확실히 하실 필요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시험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응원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셨다. 아브라함을 돌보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과 이삭이 가는 길을 평탄하게 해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은 느끼지 못했을지라도 그 밑에 자갈을 치워주셨고 울퉁불퉁한 곳을 평탄하게 해주셨습니다. 발을 헛디디지 않게 보호해 주셨고요. 다른 짐승들이나 강도들이 이 두 부자를 해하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숫양도 미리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잘하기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계셨을 겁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제가 때때로 주변에 하나님의 기대, 부르심에 짓눌린 분들을 가끔 보게 됩니다. 혹은 부모님의 기대나 주변의 기대에 짓눌려 사는 청년들을 보게 됩니다. 아, 내가 이 정도는 해야지. 이 정도 성적은 내야지. 아니면 내가 이 정도 연봉은 벌어야지. 내가 이 나이 되도록 이 정도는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정도는 깨끗하게 살아야 되는데, 내가 정말 이렇게까지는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죄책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 중에 그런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조금은 그 마음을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압박하는 분이 아니라 잘할 수 있도록 돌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질책하시거나 우리를 채찍질하시기보다는 우리를 돌보시고 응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앞으로 할 찬양이 비준비하시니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에 보면 우리를 위해서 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요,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농경사회가 되었거든요. 농사를 짓기 시작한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비였습니다. 비가 안 오면 농사를 망하는 것이고, 비가 오면 농사가 잘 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 은혜를 비로 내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렸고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은혜를 주셨고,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시기 위해서요, 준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준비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언젠가는 돕겠다, 내가 계속 이들에게 은혜를 주겠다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우리가 겪는 이 상황이 아브라함의 상황처럼 왜 이런 일이 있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 상황이, 이해하지 못할 상황이 지금 여러분의 주변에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없는 사실은 바로 그 뒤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좌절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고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을 경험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른 것에 희망을 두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찾아서 이스라엘 민족이 성공한 역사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한 분만 찾았을 때 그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는 그때와 또 변함없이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또 앞으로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